여러분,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무서운 사이비 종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정말 믿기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일어난 일이에요. 제가 직접 겪은 우리 가족에게 일어난 끔찍한 일입니다. 완벽해 보이던 며느리, 깊은 신앙심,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섬뜩한 진실. 듣고 나시면 이게 드라마가 아니라 실제 있었던 일이냐 묻고 싶을 거예요. 오 년 전 우리 아들 민수가 수정이를 데려왔을 때의 일입니다. 첫 인상이 정말 천사 같았어요. 너무 마음에 들었지요. 하얀 원피스에 단정한 머리, 구십 도로 인사하는 모습에 저는 그 자리에서 마음을 뺏겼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님. 민수 오빠가 어머님 자랑을 정말 많이 했어요. 목소리도 맑고 고왔어요. 게다가 어른들이 좋아할 만한 건강차까지 준비해왔더라고요. 정말 세심한 아이라 요즘 젊은 애라고 믿기지 않을 만큼 배려심이 깊더라고요. 무엇보다 수정이는 신앙심이 깊었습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성경을 읽고 정말 부지런하고 올바른 아이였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우리 집에 복을 내려주셨구나 생각했어요. 수정이는 항상 입이 마르도록 목사님이 신앙이 깊으시고 설교를 정말 잘한다고 자랑하더라고요. 그때는 전혀 몰랐어요. 그게 시작이었다는 걸. 결혼 준비 기간 내내 수정이는 정말 완벽했습니다. 시댁 어른들께 정중히 인사드리고 집안일도 척척 해내고 누가 봐도 흠잡을 데 없는 며느리였어요. 완벽 그 자체인 아이였지요. 결혼식 날에도 교회 사람들이 많이 왔습니다. 신부 측 사람들이 유난히 많더라고요. 그런데 하는 말들이 조금 이상했어요. 수정 자매님도 이제 목사님의 특별한 양이 되는구나. 축복받은 결혼이에요. 목사님이 직접 기도해 주셨잖아요. 그때는 그냥 축복의 말인 줄 알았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정말 소름 끼치는 의미인 줄도 몰랐죠. 신혼생활은 행복해 보였습니다. 수정이는 완벽한 아내였고 정말 착한 며느리였죠. 아들 민수도 행복해하며 점점 자리를 잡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점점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수정이가 자꾸 목사님 얘기만 했어요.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다. 목사님이 저렇게 말했다. 하루에도 몇 번씩요. 그리고 이상한 전화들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수정이가 전화를 받으면 목소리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요. 여보세요? 네, 목사님. 네. 특별 기도회요? 언제든지 괜찮습니다. 라고 말은 하는데 매우 난감한 듯 보였어요. 전화를 끊고 나면 얼굴이 상기되어 있었어요.
왜 그런지 물어보면 여성들을 위한 특별한 기도회가 있다고만 했죠. 그때부터 수정이가 자주 밤늦게 들어왔습니다. 항상 교회 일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집에 돌아온 수정이의 얼굴이 이상했어요. 뭔가 멍하고 초점이 없는 것 같았어요. 그저 교회에서 맡은 일이 많아서 피곤한가 보다 그리 생각했습니다. 어머님, 저 왔어요. 라며 축 늘어져 들어오는 모습도 목소리도 평소와 달랐어요. 마치 혼이 빠진 것 같았죠. 결혼 일 년 후 수정이가 임신 소식을 알려왔습니다. 그런데 말하는 방식이 이상했어요. 어머님, 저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셨어요. 임신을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표현하는 게 조금 어색했지만 그때는 신앙심이 깊어서 그런가 보다 생각했어요.
아기가 생겼어요. 목사님이 그러시는데 이 아이는 특별한 아이임이 분명하댔어요. 축복받은 매우 성스러운 아이랬어요.
특별한 아이, 뭔가 이상했지만 기쁜 마음에 별로 신경 쓰지 않았죠. 임신 기간 내내 수정이는 계속 교회를 다니며 열심히 성경 공부를 하며 일상을 보냈지만 갔다 오면 이상한 말만 했죠. 목사님이 그러시는데 이 아기는 하나님이 직접 보내주신 아이래요. 특별한 사명이 있다고.
이 아이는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 있는 아이래요. 이런 아이를 제가 가진 게 너무 자랑스러워요.
산부인과는 교회에서 추천해준 곳에서 다니겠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같이 가주겠다고 하니까 병원 기도실에서 목사님과 신도들이 같이 기도를 해주신다고 해서 할 수 없이 며느리 혼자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그 모든 게 계획된 일이었어요. 드디어 출산날이 왔습니다. 미리 출산 준비를 한 수정이는 교회 신도들과 함께 병원에 가겠다고 했지만 저는 따라갔어요. 손자가 태어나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겠어요? 열여덟 시간의 진통 끝에 건강한 남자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정말 기뻤어요. 우리 집안에 아기 울음소리가 들릴 일을 생각하니 온 가족들이 들떠 있었죠. 그런데 얼마 후 혈액형 검사 결과를 들었을 때 머리가 하얘졌어요. 축하드립니다. 아기 혈액형이 에이비형이네요. 에이비형? 우리 집안은 할아버지부터 모두 O형입니다. 민수도 O형이고 수정이는 A형인데 에이비형이 나올 수가 있나요? 집에 와서 급하게 인터넷을 찾아봤습니다. 유전학, 혈액형 유전자 아무리 찾아봐도 과학적으로 설명이 안 될 수도 있고 가족 중 잘못 알 수도 있는 문제라 저희는 정확한 게 낫다는 생각에 유전자 검사를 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수정이의 반응이 좀 이상했어요.
아니에요. 맞아요. 목사님이 그러셨거든요. 이 아이는 특별하다고.
왜 목사님이 혈액형까지 알고 있는 걸까요? 그 순간 혹시 하는 섬뜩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컴퓨터 앞에 앉아서 며느리가 다니는 교회를 검색해봤습니다.
처음에는 평범한 교회 홈페이지만 나왔어요. 하지만 더 자세히 찾아보니 충격적인 기사들이 나오기 시작했더라고요. 사이비 종교의 실체가 드러났습니다. 교주가 여신도들을 상대로 떨리는 손으로 더 찾아봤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에 걸쳐 여신도들 증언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목사는 여신도들에게 하나님의 씨앗을 받는 게 축복이라고 세뇌시켰던 거예요. 선택받은 여성들만 받을 수 있는 특별한 은혜라고, 그리고 절대 비밀로 해야 한다고, 남편들은 영적으로 준비가 안 되어서 이해할 수 없다고 말했답니다. 완전히 계획적이고 조직적인 범죄였어요. 기사를 더 읽어보니 피해자가 수백 명이 넘었어요. 모두 수정이처럼 순수하고 어릴 때부터 신앙심 깊은 여성들이었죠. 그제서야 모든 게 명확해졌습니다. 수정이의 이상한 행동들, 멍한 표정들, 밤늦게 들어오는 일들 모두 세뇌당한 상태였던 거예요. 다음 날 수정이에게 그 기사를 보여줬습니다. 수정아, 너 이거 봐봐. 수정이는 기사를 보더니 얼굴이 하얘졌어요. 이, 이게 뭐예요? 네가 다니는 교회가 사이비야. 너 알고 있었니?
아니에요. 목사님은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목사님의 몸을 빌려 내려오신 성스러운 분이세요.
하지만 수정이 눈에서 뭔가가 깨지는 게 보였어요. 서서히 진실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죠. 아니야, 아니야. 목사님이 그랬어요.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라고. 오직 선택받은 여성들만 받을 수 있는 축복이라고. 수정이는 울면서 모든 걸 털어놨어요. 기도실에서 일어난 일들, 다른 자매들도 모두 같은 일을 당했다는 것, 모두 하나님의 아이라고 믿고 있었다는 것, 정말 끔찍했어요. 그 악마 같은 인간이 순수한 믿음을 이용해서 이런 짓을 했다니. 민수에게도 모든 걸 말해야 했어요. 삼십 분 동안 차근차근 설명했을 때 민수는 분노와 절망으로 울부짖었습니다.
그럼 우리 아이가 아니라 그 목사놈 새끼란 말이에요?
며느리도 피해자야. 세뇌당한 거라고. 그날 밤은 정말 지옥 같았어요. 맨정신으로 견디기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아들도 며느리도 손주도 모두가 마음에 걸렸죠. 그 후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아들은 언론에 알리고 경찰에도 신고를 하며 이런 일이 반복되어선 안 되니 빨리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야 한다고 했죠. 그 사이비 목사는 결국 징역 십오 년을 선고받았어요. 수정이 같은 피해자가 수백 명이나 되는데 말이죠. 수정이는 자책하고 민수는 분노하고 어쩔 수 없이 아들과 며느리를 이혼을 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혼을 하고 아들은 갈피도 못 잡고 매우 힘들어했죠. 힘들어하는 아들을 위해 어쩔 수 없이 수정이와 다시 합치돼 치료를 해야 한다고 했죠. 꾸준한 정신과 치료를 받고 난 후에 수정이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예전의 그 맑은 모습으로 돌아왔.
어머님, 정말 죄송해요. 제가 옳고 그름을 판단도 못하고 정말 멍청한 행동을 했어요.
수정아, 네 잘못이 아니야. 그 악마 같은 놈이 널 속인 거야. 민수도 다시 마음을 열었습니다.
수정아, 우리 다시 시작하자. 아이는 대사랑으로 우리가 키우자.
그렇죠. 핏줄이 어떻든 사랑으로 키우면 되는 거니까요. 이미 태어난 생명인데 거둬야죠. 지금 그 아이는 네 살이 되었습니다. 정말 똑똑하고 사랑스러운 우리 손자죠. 수정이는 여전히 진짜 착한 좋은 며느리로 우리 곁에 있고요. 아들도 다시 마음을 다잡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때 일을 생각하면 소름이 돋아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왜 하는지 아시겠죠? 사이비 종교는 외롭고 가장 순수하고 착한 사람들을 노립니다. 믿음이 깊을수록 더 쉽게 속아 넘어가요. 수정이처럼 말이죠. 종교든 뭐든 맹신은 위험해요. 의심할 줄도 알아야 하고 가족의 말에도 귀 기울여야 합니다. 특히 이런 신호들을 조심하세요. 갑자기 종교에만 몰두하기 시작한다면, 가족과의 대화를 피하기 시작한다면, 이상한 전화를 받고 행동이 달라진다면, 그리고 무엇보다 비밀을 만들기 시작한다면 의심해보세요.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사이비에 속지 마세요. 그리고 혹시 주변에 이런 일을 겪고 있는 분이 있다면 범죄자로 몰지 말고 도와주세요. 그들도 피해자니까요. 우리 가족은 이제 행복합니다. 진짜 사랑으로 말이죠.